네, 경사방의 남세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실전 투자반 삼 회차 임장 왔는데요. 오늘 이제 첫 번째 물건은 여기 여주시 흥천면 계신리에 있는 임야 사천육백 평 정도를 저희가 보러 왔습니다. 어, 임야 개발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이제 경사도가 첫 번째 이제 관건이 되겠는데, 요 물건은 경사도가 십에서 십오 도로 굉장히 아주 야트막한, 어, 임야고요. 그리고 이제 공시지가가 한 삼십만 원 정도에서 감정이 됐는데 지금 삼십사 퍼센트가 유찰이 돼가지고 현재 평당 사만 오천 원 선이라서 굉장히 아주, 어, 저렴한 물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요 물건의 어떤 게 출구 전략은 어차피 요 주변들이 다 이제 전원주택 부지로, 어, 이렇게 개발이 되고 있어서 이 물건도, 어, 전원주택 부지로 허가를 받아서 매도하는 그런 이제 출구 전략으로 저희가 접근을 하고 있고요. 주변의 시세를 보니까, 어, 전원주택 부지로 이렇게 어느 정도 공사가 돼 있는 그런 임야들이 평당 한 육칠십만 원 정도의 지금, 예, 시세가 형성이 돼 있어 가지고요. 현재 사만 오천 원이다 보니까 허가만 받아서 저희가 매도한다면, 어, 단기간에 큰 수익을 한번 올릴 수 있는 그런 아주 우량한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변의 시세도 한번 더 살펴본 다음에 입찰을 한번 준비해서 꼭 한번 낙찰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계신리 현장인데요. 경사도가 십 도에서 십오 도다 보니까 임야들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요런 지금 나무들을 싹 다 제거하고 그러면 또, 예, 모습이 완전히 달라지겠죠. 어, 이래서 보시고 저기 지금 맞은편도 저렇게 상당히 벌목을 해가지고, 어, 전원주택 부지로 지금 현재, 어, 공사 중인 그런, 음, 모습도 보이고요. 어, 상당히 큰 수익 예상되는 그런, 음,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여주시 흥천면 계신리 산 육십육 다시 일 임야입니다. 지난 토요일 저희 경사방 실전투자반에서 임장을 다녀왔고요. 요 사건 번호에 이제 물건 번호가 두 개가 있는데 한번 카카오맵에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분홍색으로 표시해 놓은 요 부분이 이제 물건 번호 이 번이 되겠고요. 그 옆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요, 어, 부분이 이제 물건 번호 일 번이 되겠습니다. 어, 물건 번호 이 번은 이제 사천육백 평 정도 되는 임야고요. 물건 번호 일 번은 그 옆에 바로 붙어 있는 거는 이제 약 한 백팔십칠 평 정도 되는, 어, 지목은 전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요 두 개를 같이 이렇게 한번, 예, 낙찰을 받는다 그러면, 어, 요 토지를 갖다 이용하는데 훨씬 더, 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요 지금 가격대를 한번 보시면 이 전체적인 지금 요 물건 번호 이제 이 번 저희가 주력으로 봤던, 예, 물건 번호 이 번에 한번 현 가격대를 보시면 감정이 한 육억 육백, 육백 정도 되는데 현재 어떻습니까? 삼십사 퍼센트가 유찰이 되어서 이억 팔백까지 떨어져 있는데 요 물건의 지금 공시지가를 지금 한번 보니까요. 공시지가가 거의 삼억 삼백 정도 됩니다. 공시지가보다도 더 일억 정도 더 저렴한 상태여서 가격적으로 굉장히 메리트가 좋은 물건이다. 그래서 평당 이렇게 환산을 해보면 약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카카오맵에서 한번 입지를 한번, 음, 보면은 주변에 이렇게 아이씨가 많습니다. 북여주 아이씨도 있고요. 홍천 이포 아이씨에서 이 물건까지는 어, 거의 직선거리를 한 이 킬로미터 남짓 정도 되기 때문에 한 십 분도 채 안 돼서 여기 현장에 도달할 수 있었고요. 어, 여기 물건까지 오는 요 길들도 시멘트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상태여 가지고, 어, 도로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제 이 물건의 동쪽으로는 또, 예, 보시면 이렇게 남한강이 이렇게, 어, 흐르고 있어 가지고요. 어, 약 한 구백 미터 정도 떨어져서 남한강이 이렇게 쭉 흐르고 있어 가지고 주변의 어떤 환경도 나쁘지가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남동향인데 남향 쪽으로 이렇게 많이 배치가 돼 있어 가지고, 예, 어떤 향이라든가 어떤 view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아 보였습니다. 임야의 개발에 있어서 중요한 건 어떻습니까? 이제 경사도, 어, 측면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 어, 임업정보 다드림 여기 가서, 어, 해당 물건의 필지를 갖다가 지번을 입력하면 이 경사도가 나오는데, 여주시 같은 경우는 현재 이십오 도까지는, 에, 개발 허가가, 어, 가능하기 때문에 십에서 십오 도에 해당되기 때문에 충분히 개발이 가능한 상태다라고, 어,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요 땅야에서 요 물건을 갖다 이렇게 지금, 음, 검색을 주변 시세를 한번 검색해 보니까 요 물건이 지금 경매로 나와 있는데, 어, 예, 요 맞은편의 임야가 어, 작년 이십일 년 오월 달에 십오만 원에 요 임야입니다. 임야가 거래가 됐습니다. 공사를 하지 않은 그 임야 상태 그대로 십오만 원에 평당 거래가 됐고요. 저희가 토요일 날 현장을 가보니까 예, 이렇게 쭉 주변을 둘러봤는데 전원주택 부지로 공사를 하려고 이 나무들이 이미 벌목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어, 맞은편이 이렇게 평당 십오만 원인데 향도 남향 쪽에 가깝고, 어, 평당 사만 오천 원이다. 어, 그러면 굉장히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여기에 어떻습니까? 전원주택 부지로 허가를 받는다. 그러면 주변에 어떤 이 지금 대지들이 육십만 원 정도 선이기 때문에 어, 최소 한 이삼십만 원 선은, 음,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어, 생각이 되어지고요. 이 물건의 이제 출구 전략은 주변 어떤 풍광이라든가 요 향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전원주택 부지로 한번, 예, 개발 허가를 받아서 매도하는 그런 전략으로 제가 접근을 했고요. 이렇게 폭을 한번 보니까 한 육십 미터, 그쵸? 육십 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고 이 좁은 부분들은 예, 약 한 사십 미터 정도 나와서 어, 전원주택 부지로는 충분히 허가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음, 했고요. 이렇게 가운데에 이렇게 도로를 이렇게 쭉 해서 한번 내서 예, 양옆으로 이렇게 전원주택이 들어설 수 있도록 가운데 이렇게 도로를 내서 어, 통행이 가능하도록 이런 상태로 한번 예, 구상을 해서 한번 허가를 받는다 그러면 예, 전원주택 부지로서 충분히 매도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 필지를 갖다 분할한 다음에 예, 필지별로 이렇게 어, 분양을 한다 그러면 충분히 분양도 가능하지 않을까, 풍경이 좋은 예, 그런 전원주택 부지가 되지 않을까 예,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 물건을 통해서 수익도 올리고 경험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한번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